자, 6번. Fx가 a sin bx 플러스 c래. 그때 주기가 나와 있네. 우선 주기에 영향을 주는 건 b죠. 그래서 절대값 b는 절대값 b분의 2파이는 3분의 파이가 돼야 돼. 그래서 파이 파이 약분하면 b는 풀마 6인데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6이 되겠네. 그치? 그 다음 최대 최소값이 6과 2란 얘기는 얘가 이제 그래프가 움직이는 구간 자체가 6과 2란 얘기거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지. 그죠? 요 간격이 4란 얘기는 이게 원래 2였었던 거야. 2. 그래서 2랑 마이너스 2를 원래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건데 걔를 4칸 끌어올렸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절대값 a가 2니까 a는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2가 될 거고, c는 2부터 마이너스 2를 4칸 끌어올렸으니까 4가 되겠지. 그래서 구하라는 거는 a랑 b랑 더한 다음에 c를 빼니까 요놈이 되겠지.